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바로 이런 자료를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자료 어떻게 만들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만든 겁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파워포인트 자료를 만드시면요, 내가 생각했었던 것 그 이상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제작하는데도 많은 도움을 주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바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표지 아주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지금부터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보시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가 이번에 사용해 보려고 하는 챗지피티는요, 바로 openai 홈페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오픈에이아이입니다. openai 사이트에 들어와서요, Try on ChatGPT Plus라고 하는 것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눌러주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걸 유료 버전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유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매달 이십 달러씩 내야 하는데요. 이 이십 달러씩 낼 만한 가치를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먼저 내가 어떤 피피티를 만들려고 하는지를 여기 텍스트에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까지도 말을 해주는 것이 좋은데, 일단 저는 이지쌤이라고 하는 저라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파워포인트 자료 제작자야. 꼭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미리 말해놓고 그 사람을 가정할 수 있게끔 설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 이지쌤이라는 유튜브의 어, 마케팅 홍보 방안에 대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들려고 해. 슬라이드 표지에 들어갈 제목을 열 개만 만들어줘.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 마케팅 그리고 바이럴에 관련된 질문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질문해보니까 오, 생각보다 굉장히 제목을 잘 뽑아주는 것 같아요. 이지쌤 유튜브 채널 마케팅 혁신의 시작, 바이럴을 꿈꾸는 이지쌤의 마케팅 비법, 이지쌤의 채널의 인기 비결, 홍보 전략 완벽 가이드. 자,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지쌤과 함께하는 유튜브 마케팅 완전 정복이라고 하는 이 텍스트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것에 맞춰서 한번 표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열 번째 주제로 해서 자료를 만들려고 해. 제목에 어울리는 소제목을 열 개만 소개해줘. 보니까 이렇게 되게 다양한 주제들을 추천해 주는 것 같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유튜브 홍보, 협업과 콜라보레이션의 중요성. 즉, 이 자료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이 소제목에도 또 나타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에서 콘텐츠 기획 및 제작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소제목으로 해서 만들어 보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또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세 번째 소제목으로 가자.
그러면은 이 세 번째 소제목에 맞는 콘텐츠, 콘텐츠 제작 전략 같은 것들을 이렇게 쭉 적어줍니다. 오, 내용을 정말 잘 정리해 주는 것 같아요. 이것에 맞춰서 이제 슬라이드를 제작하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제가 이제 이미지 생성을 한번 요청을 할 겁니다. 어떻게 이미지 생성을 요청할 거냐면 이 내용에 맞는 슬라이드 표지를 만들 건데, 임팩트 있는 십육 대 구 비, 십육 대 구 비율로 예시 이미지를 만들어줘. 어, 제가 봤을 땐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하지 않게 심플한 느낌으로 만들어줘. 자, 이렇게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좀 복잡하긴 한데요. 이 이미지들을 활용해서도 충분히 프레젠테이션 표지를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표지를 마우스 오른쪽 이미지 복사를 해볼게요. 그리고 파워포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에서 이제 컨트롤 V를 누르면 그대로 이미지를 붙여 넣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슬라이드 꽉 차게 이미지를 삽입을 해줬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뭘 하면 되느냐? 텍스트를 삽입했을 때 텍스트가 잘 보일 수 있게끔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볼 건데요. 도형에 들어가서 네모 도형, 직사각형 도형을 선택해 대략 한 절반 이상 정도를 한번 삽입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선 없음, 색, 예를 들어서 한 검정색인데 투명도를 십오 퍼센트 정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색상 투명도를 넣어줬고요. 이제 여기다 텍스트를 입력해야 되겠죠? 텍스트 상자 콕 찍어서 아까 전에 챗지피티를 통해서 만들었었던 그 제목을 여기에 삽입을 해볼게요. 그리고 글꼴을 어떻게 바꾸느냐, 가장 굵은 글꼴로 먼저 한번 바꿔볼 거고요. 글꼴은 저는 Pretendard Black이라고 하는 글꼴로 먼저 바꿔보겠습니다. 옮겨서 상자 텍스트의 색상을 흰색, 그리고 엔터키를 쳐서 두 줄로 만들어준 뒤에 글꼴을 좀 더 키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이지쌤과 함께하는 유튜브 마케팅 완전 정복이라고 하는 제목이 삽입이 됐고요. 이제 아래쪽에다가 소제목 내용을 집어넣어야 하겠죠. 내용도 챗지피티에서 만든 자료를 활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얇은 글꼴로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집어넣어서 글꼴 색상 흰색, 글씨 크기 키워주시고 이렇게 상단에 배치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만 하니까 느낌 또 괜찮죠? 그쵸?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냐면, 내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무엇인지를 좀 더 명확하게 색깔 또는 도형을 활용해서 표현해 주시면 된다는 건데요. 전 여기 있는 이 유튜브 마케팅이라고 하는 부분이 더 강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조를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유튜브 마케팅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텍스트 강조색을 삽입을 해주시는 겁니다. 텍스트 강조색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그리고 색깔이 들어가면 괜찮은 듯한 느낌의 강조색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 있는 이 강조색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즉 열다섯 개의 색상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도 괜찮지만 아예 네모 상자를 뒤에다가 삽입하는 방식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삽입, 도형, 네모 상자를 선택해서 유튜브 마케팅이라고 하는 부분에 텍스트를 좀 가릴 수 있는 듯한 느낌으로 삽입을 해주시고요. 선 없음, 색은요, 여기 있는 색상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색상 하나를 유튜브 색상으로 해볼까요? 여기 있는 거 스포이트 콕 찍어서 유튜브 색상을 추출한 뒤에 마우스 오른쪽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누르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피피티의 제목과 소제목 그리고 이미지까지 추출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생각할 것들을 좀 대체를 해주니까 좀 더 빠르게 자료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방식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께서 표지를 만들어주기 시작하시면은 나머지 내용들은 정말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표지를 만들었지만 앞으로는 기획안 그리고 내용 같은 것들을 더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챗지피티를 활용한 표지 만들기 강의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